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서지영입니다. 오늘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제품이죠. 정말 커버 플러스. 이거는요, 커버는 커버대로 정말 잘 되고요. 촉촉함 그대로 지켜줍니다. 제가 커버 플러스 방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가 사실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나와 있는 제품들 많이 살펴보면 쿠션 종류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제품은 일반적인 그 에어 쿠션, 아니 무슨 무슨 쿠션 이런 종류와는 차원이 다른 제품을 가지고 왔으니까, 아, 내가 쿠션 하나 바꿔보고 싶었는데 하셨던 분들은 오늘 들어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는 거고요. 오늘같이 좋은 혜택 드릴 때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은요, 라이브 혜택가로 본품 하나에 세상에 여기 보이는 리필 2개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이는 립 파우더를 1종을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 같은 기회에 잡아보시고, 모나리자님 들어오셨습니다. 무궁화를 잔뜩 쏘시고 어디 가셨나요? 네. 들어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무궁화를 막 미치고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방송 이어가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인삼푸님 안녕하세요 하셨어요. 네. 인삼푸님 오랜만이네요. 네. 어저께 못 뵀으니까 오랜만이죠. 인삼푸님도 여성분인지, 아, 남성분이시군요. 남성분 지금 4층이라고. 아, 4층이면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4층이시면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생방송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스트로 모실 테니까 인삼품님 이쪽 오시고요. 저는 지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커버 플러스는요, 일단 그 홈쇼핑계의 거의 1세대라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워낙에 제품력이 너무너무 좋고 일단 품질력이 우수하다 보니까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사랑을 받아왔고요. 사실 그렇죠. 저희가 쿠션 종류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종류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 종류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변화를 하고 있죠. 그런데 예전에 기억나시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진동 파운데이션이 한참 또 유행을 했었고 막 이렇게 브러쉬 돌아가는 타입도 유행을 했었고 워낙에 획기적인 제품들이 많이 나오지만 이렇게 K 코스메틱이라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계속 시종일관 바뀐단 말이죠. 그런데 이 제품은요, 꽤 오랫동안 사랑을 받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지금 살아남았다는 거는 그만큼 많은 소비자가 찾는다는 거고 그만큼 제품의 퀄리티가 기가 막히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있으면요, 제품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면서 아, 내가 정말 필요했었던 제품인데 어떤 게 다른가 한번 상품을 한번 보시고요. 저희 일단은 그러면 어떤 점이 좋은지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는 게 어떨까요? 영상을 보고 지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많은 광제품의 종지부를 찍다. 이제 파운데이션의 진화는 끝났다. 고농축 수분 앰플 에센스와 피부에서 팡팡 터지는 앰플 캡슐을 그대로. 커버플러스 사상 초유의 성분으로 무장한 프리미엄의 결정판. 커버플러스 파운케이크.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고농축 에센스 앰플 캡슐. 촉촉하게 차오르는 수분 충전. 캡슐이 팡팡 터지면서 힘있게 되살아나는 탄력. 특허 성분과 배합된 식물성 오일이 피부에 코팅막을 씌워 수분 커버는 물론 탄력 커버까지 25시간 지속. 광채로 살아나는 입체감, 탱탱한 효과, 삼중 기능성, 완벽에 가까운 효과. 나의 마지막 파운데이션, 커버플러스 파운케이.
네, 보고 오셨습니다. 왜 좋은지 이제 대충은 짐작이 가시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까 보셨던 영상이요. 저희 에어쿠션이라던가 뭐 이런 종류들에서는 정말 찾아볼 수 없는 특별함이 있는데, 그러면 저희 커버플러스에서는 뭐 어떤 게 특별한데? 그 안쪽에요, 막 오일 캡슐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막 수분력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가 이제 팩트 외형부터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 팩트 외형을 보시면요, 이렇게 아리따운 여성의 모습으로 이렇게 약간은 골드 컬러의 느낌으로 이렇게 팩트 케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를 딱 만지자마자, 아, 이거 느낌이 되게 남다른데? 이거 되게 세련돼 보인다, 이런 느낌 받으실 거예요. 이제 뚜껑을 딱 열어가지고 그럼 안쪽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찰떡버크처럼 모양이 똑같이 생겼죠.